자, 반갑습니다. 점심 전에 잠깐 들어왔고요. 자, 종목별로 보기 전에 일단 포지션별로 보자면 외국인 매수 중 콜도 많이 사주고 있네요. 자, 좀 포지션이 조금씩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현대해상이 좀 떨어졌고 롯데손해보험이 좀 치고 올라가네요. 자, 이거 갈아탔어야 되는데, 자, 에스제갈물산 좀 올라주고 있고 그림 잘 만들고 있죠. 이렇게 둥그렇게 그림 만들어주고 손잡이 모양 만들어주는 것 같기도 하고 전고점 돌파를 시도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지케어텍도 계속 강하고 한국가스공사, 제가 여기 발바닥 각질해서 털렸죠? 털렸더니 잘 가네요. 에너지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창해에탄올, 아 이거 좀 내려오면은 사볼 건데 안 내려오네요. 스카이라이프도 오늘 조정이 주고 있는데, 자 이렇게 그리다가 살짝 조정을 주고 있는데, 어, 여기 어, 기준선 그리고 이십선 부근에서는 한번 일 차 매수 해볼 만하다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 내려올지 모르겠는데 내려올 것 같지는 않지만 내려오면 조금 매수를 한번 해봐야겠죠. 아이마켓 코리아도 저번에 이제 말씀을 드렸던 부분, 자, 이 추세를 살리고 있다. 그리고 일봉의 절반은 지켜주고 이 추세를 살려주면 이 부분에서는 일 차 매수 영역이다. 그래서 저도 좀 사볼까 하는데 좀 떴네요 오늘. 자, 화성산업도 어, 실적 때문에 떨어졌는데 잘 올라가주고 있네요. 디티엔씨처럼 실적 때문에 떨어졌다가 쭉 올라와주고 있네요. 나쁘진 않은 가격 같고, 민엔지 뭐 큰 변동은 없네요. 머큐리 살짝 올라와주고 있고, 현대로템 살짝 내려와주고, 에스엔폴리텍 올라왔다가 조정, 나쁘지 않죠? 이것도 바닥선 지지해주고 있고 전고점을 일단 한번 시도를 하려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clears throat> 진짜 신성통상, 신성통상이 좀 강하네요. 거래량 나와주고 좀 강한데 아직까지는 전고점을 뚫었기 때문에 뚫고 아직은 좀 지켜주고 있는 모양입니다. 또 밀릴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고요. 조금 더 홀딩을, 홀딩을 해볼게요. 조금씩 조금씩 올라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팔 예정입니다. 롯데지주 살짝 내려와주고 있고, 여기까지 내려올 것 같지는 않거든요. 내려온다면 뭐 사만 원 정도? 사만 원 초반? 계양전기도 살짝 조정이 있고, 일단 돌파했다가 금호건설 잘 가주네요. 자, 특징주 좀 볼까요? 유니온 가지고 인베니아 좀 올라와주고, 대한뉴팜이 좀 조정이 많네요. 대한뉴팜. 자, 바닥이 추세 라인은 지금은 지켜주고 있는데 구름대 밑으로 내려오면 좀 살짝 위험할 것 같기도 합니다. 이 고점 라인도 이렇게 내려오고 있죠. 수렴하는 구간 같네요. 자, 다음을 음, 이에스지 관련주도 그동안 좀 올랐던 종목은 살짝 쉬어가는, 쉬어가는 구간 같고요. 씨지브이도 살짝 쉬어가고 있고, 어, 살짝 쉬었던 종목은 다시 올라와주는 그런 패턴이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조선, 어, 대북주는, 음, 한국선재는 여전히 강하죠. 렌터카가 살짝 조정 주고 있고, 철도주는 살짝 조정 중입니다. 음, 현대 엘리베이터 계속 강하죠. 이런 종목들은. 자, 그리고 바이오 반도체 빼고, 자, 바닥에서 찾았던 종목 토비스 잘 가고 있고, 돌파를 한번 했네요. 돌파를 한번 했다가 지지받고 다시 가고 있고요. 티웨이 항공은 또 여전히 강하네요. 잘 가네요. 자연과 환경 상한가 찍고 살짝 쉬어가는 모습이고요. 티웨이 항공을 못 잡아서 좀 아쉽네요. 여기, 여기서 이제 소개를 드렸는데 뜨기 전에 못 잡아서 좀 아쉽네요. 돈이 없는 게 아니죠. 자, 대명소노시즌 올라갔다가 살짝 꼬리 맞고 내려왔는데 윗부분을 딱 그어보면 딱 저항선 부분에서 잘 맞고 내려왔다. 이걸 뚫었으면, 거래량 만들 뚫었으면 이렇게 가겠죠. 다시 뚫 수도 있고요. 아직 오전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전선주가 강하고 에스엠도 강하네요. 야, 이런, 이렇게 강한 종목을 봤나. 자, 조금 더 올라가면 저항선 부근이 오만 원 근처에는 저항선 부근이 있겠네요. 드리머스 컴퍼니 강하죠. 이것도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전고점을 다시 돌파했습니다. 밀렸다가 다시 돌파했네요. 괜찮네요. 거래량이 조금 아쉽긴 한데, 요때 거래량, 요때 거래량 보면 거래량이 좀 아쉽긴 한데, 자, 매물대는 어느 정도는 소화는 된 것 같고, 위로 갈수록 조금 더 있습니다. 그럼 급등하는 것보다는 위아래 흔들면서 가는 패턴 좋을 것 같고요. 파마리서치도 안 내려오고 잘 지켜주고 있네요. 이제 신고가를 계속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레더스 화장품, 모비스가 오늘 좀 조정을 줬네요. 모비스가 조정을 줬는데, 자, 단기는 이 추세 라인을 만들고 있긴 하네요. 조정이 좀 많이 내려왔는데 거래가 별로 없이 밀렸는데 뭐 이유가 있나요? 이슈가? 음, 자, 뭐 뉴스 없이 이렇게 내려오면 살짝 불안하거든요. 뭐 일단 맞고 떨어진 건지 몰라도 이유 없이 떨어지면 살짝 불안하거든요. 근데 단기적으로 봐서는 일단 중심선 부근에는 와 있으니까 요 구름대에서는 일단은 매수 한번 해볼 수는 있겠지만 더 밀리는지 봐야겠습니다. 거래량 없이 밀린 게 조금 의심스럽긴 한데, <clears throat> 음, 호가창도 보면 매수가 더 쌓여있죠. 그럼 아래로 더 밀릴 가능성도 있다. 자, 조금 더 지켜보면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여기 이탈 하는지, 하단선 이탈하는지 보시고요. 그리고 알에스 오토메이션, 아, 강하네요. 여기 지켜줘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바로 그냥 급등해버리네요. 여기가 추세 하단선이거든요. 하단 살짝 깼거나 살짝 뭐 부딪혔는데 잘 지켜주고 지금 다시 반등을 했는데, 일단은 매물대를 어느 정도 정리해놨기 때문에 올라가는 건 어렵지 않을 것 같고요. 매물대도 여기까지는 별로 없네요. 오토메이션 나쁘지 않고요. 오가닉 코스메틱 조정 줬다가 바로 반등해주고 있고, 그리고 케이씨텍 반도체가 강하는가요? 반도체가 강하네요. 반도체가 파이브지도 강하게 가지고 있고 반등이 이어지고 있고요. 파이브지를 보면, 자, 일단은 요 장기 추세는 아직 도달 못했는데 몸통으로 보면 이 추세거든요. 여기는 돌파를 했어요. 오이솔루션 볼까요? 돌파를 했죠? 케이엠더블유 볼까요? 자, 얘는 여기서 봐야겠군요. 여기서 돌파를 했죠? 자, 장기 추세는 아직 도달하지 못했는데 단기 하향 추세는 살짝 올라주고 있다. 알서포트는 소프트웨어 관련주고, 솔리드도 보, 아, 솔리드 보여드렸나? 얘는 잠깐 돌파를 하고 여기를 지지받고 올라가주면 그 다음 저항선은 자, 요 저항선이 되겠죠. 구름대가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를 만약에 지지를 계속 받는다 그러면 홀딩 하셔도 되는데, 여기를 다시 받다가 내려온다, 그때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동안 쭉 밀렸기 때문에 반등할 때가 오긴 했으나 아직은 거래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살짝 음, 의심은 해봐야 될 구간. 어, 강하게 뭐 강하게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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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르다가 여기 돌파를 하는지 보셔야 됩니다. 어디 갔다가 왔죠? 다시 와서 대명소노시즌 아까 이제 요 추세 상단 맞고 떨어진 거 더 오후에 반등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요 정도고요. 에스엠 강하고 리더스 알에스 오토메이션 얘기 드렸고, 자, 이익률 좋은 기업들 비상교육 코웨이가 단기 올라서 좀 조정이 준 것 같고, 유비쿼스, 에이스텍 음, 괜찮고, 바이오니아, 액토즈 소프트가 좀 올라가네요. 어, 단기 급등주로 거래량 나오면서 바뀌는 것 같습니다. 음, 자, 절반 지지해주고 또 올라와주고 위에 매물대가 이렇게 두껍진 않고요. 자, 그러면 단기로 자, 일단 육십 선 딱 터치를 했네요. 월봉상. 그럼 일단은 여기, 여기까지는 어렵지, 어렵지 않게 올 것 같고, 만 오천 대까지는 거래량 만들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도 괜찮아 보입니다. 긍정적으로 보이고요.
자, 월봉 이십 선 돌파선 현대그린푸드가 오늘 살짝 살짝 조정, 뭐 큰 변동은 없죠. 드림워스 컴퍼니 괜찮죠. 좋다고 말씀드렸던 종목 전고점 다시 돌파해서 가지고 있네요. 어, 강하네요. 거래량이 살짝 좀 아쉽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건 그동안 거래량 너무 많이 죽였기 때문에 살, 작은, 적은 거래량으로도 이렇게 올릴 수가 있는 거죠. 씨제이, 씨지브이 살짝 조정 주고 있고, 캐시피드 옆으로 그냥 횡보하고 있고요. 우진이 계속 날아가네요. 무슨 종목인지 아직 보지도 못했습니다. 그냥 월봉 이십 선 돌파 종목 중에 나왔는데 그냥 날아가네요. 대명소노시즌 그거고, 가스공사 잘 가고, 코스메카 코리아도 잘 가고, 아, 돌파를 해주고 있네요. 이 종목도. 자, 돌파를 했다가 살짝 맞고 내려왔는데 이 추세는 계속 살아 있습니다. 추세는 절반을 딱, 절반을 딱 그어보면 최근에는 이전에 밑에 있다가 요즘은 위에 머무는 그런 추세를 만들고 있죠. 아이오케이 반등 주고 있고, 크게 밀리는 종목 에스엠, 대웅제약, 그리고 케이에스피. 음, 많이 오른 종목 위주로 좀 조정이 나오는 것 같고, 내린 종목 위주로 좀 반등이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 오베이스, 남양유업은 여기서 쉬어가는 것 같고, 본주를 볼까요? 얘도 좀 쉬어가네요. 자, 월봉상 육십 선이랑 백이십 선 여기서 매물대 맞고 지금 살짝 내려오고 있는데, 자, 요 정도 조정은 자, 괜찮은 것 같고요. 여기까지 내려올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은 뉴스에 따라서 좀 움직일 것 같은데, 경영권 문제가 불거질지 아니면 대주주들이 뭐 매각을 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나올지, 일단은 여기 저점은 지켜줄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밀리면 당연히 그 전에 상한가나 월봉의 중심선까지는 봐야겠죠. 쉬어가는 건 괜찮은데 이 추세도 일단은 어느 정도는 맞고 떨어지는 것 같고, 지지선을 잘 보시고 역시 처음에 여기를 지지를 해야지 전고점, 전저점 부근을 지지를 해주는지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단기 급등하는 종목들은 이런 지지선이 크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거래량을 어마어마하게 만들어 놓고 뚫어놨기 때문에. 자, 아이마켓 코리아, 저 얼-, 얼마 전에 설명을 드렸던, 어, 아까도 말씀을 드렸죠. 자, 이 추세선 지켜주는 것 같고, 여기 월봉 중심선 여기도 지켜주는 것 같고 깼지만, 그럼 여기는 올라타게 될 경우, 올라타게 될 경우 구름대 위로 이렇게 가지 않을까. 다만 여기를 못 뚫고, 자, 못 뚫고 내려온다면 다시 이 부근에서 횡보를 하거나 전고점 여기 있죠. 횡보를 하거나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는 있겠습니다. 여기 구간을 지켜주면서 올라가느냐 밀리느냐 그 차이겠네요. 아직은 거래량도 월봉 거래량도 괜찮고요. 자, 매물대는 어느 정도 뚫어놨고, 자, 만 중심선 여기도 아직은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자, 시장은 외국인이 매수 진행 중인 콜도 계속 많이 사고 있네요. 자, 영 점 팔구, 영 점 구 거의 코스피, 코스닥 일 점 일 퍼센트대까지 올리고 있는데 상당히 강합니다. 아, 코스피는 전고점을 한번 시도를 할 것 같은데요. 자, 코스닥은 아직 좀 많이 조정을 받기 때문에 좀 천천히 가는 듯한 느낌. 자, 봉으로 보자면 하나, 둘, 셋. 여기는 하나, 둘. 자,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점점 상승하는 추세에서 아랫꼬리 달리, 아랫꼬리에 머무는 기간이 조금 줄어들고 있긴 하네요. 일단 구름대에 돌입했기 때문에 여기 구름대를 뚫고 올라가고 일목균형표 기준선도 이렇게 올라가겠죠. 월봉 이십 선도 올라가겠고, 이렇게 올라가주면 더 좋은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여기를 오에 밀리거나 구름대를 뚫지 못하면 자, 이렇게 나올 수는 있겠죠. 질질 끄는 것보다 여기서 구름대 안에서 질질 끄는 것보다 여기서 가거나 여기서 가거나 하는 것보다 지금 여기를 그냥 뚫어버리는 게 강한 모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음, 나중에 다시 한번 뵙도록 하고요. 종목들은 강한 종목들이 계속 돌아가면서 나오니까 종목들 좀 분산해 놓고, 자, 강하게 나오는 종목들은 조금씩 조금씩 잘라내서 밑으로 다시 까는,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는 그런 전략이 좋아 보이긴 합니다. 자, 감사합니다.